날마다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는 믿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하루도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이 나에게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은 나에게 돈을 주고 좋은 집을 주고 부귀 영화를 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배자가 누굽니까? 마귀가 예수님에게도 천하만국을 보이면서 이것을 네게 주지 나에게 절 한 번만 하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마귀의 지배 아래서 마귀는 세상을 이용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끊어내서 정욕적으로 살다가 세상 것으로 즐기며 살다가 결국은 지옥 보내는 것이 마귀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하나님과 나와 그리고 하나님의 후사로서 하나님의 특성과 성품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지식과 지혜와 그리고 세상이 어떠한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바로 세상 속에서 우리가 먹고 살고 입고 삽니다. 그러나 세상이 내 영혼을 죄로 사냥하고 나를 저주하려고 하는 마귀 사단 귀신이 에게 사용되는 것은 전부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영은 세상을 이용해서 우리를 끝없이 죄짓게 하고 우리 영혼을 사냥하고 저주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우리 믿음은 내가 세상의 유혹대로 살면 반드시 정욕에 따라서 멸망한다 하는 걸 알면 어떻게 세상대로 살겠습니까? 믿음은 알지 못하는 믿음은 샤머니즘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마귀 사단 귀신의 역사가 충만한 곳이요, 그것들로 이용하는, 이용하여 우리를 속여서 멸망시키는 것들이니 우리는 꼭 마귀 사단 귀신에 이용되는 세상에 어느 것도 속지 말며 이것은 내가 망하는 것이다 알고 믿으면 이길 것입니다. 또 우리의 믿음은 예수 안에서 죄를 이기고 악을 이기고 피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성령의 인도 따라 나는 천국 가야 된다. 이 믿음이 확실하면 누가 이 땅에서 저주받고 죽어서 멸망할 세상을 믿겠습니까? 나를 저주받고 죽어서 멸망해서 지옥 갈 나를 죽어서 살려주신 예수의 피의 공로를 믿고, 그리고 우리는 말씀 따라 성령 따라 천국 가는 확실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능히 이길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와 세상을 아는 지식으로 세상을 이기고 하루하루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신령한 하나님의 나라에 계속 걸어가는 발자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